역광이 조금 걸렸어요. 아, 아니 이빨 걸렸어요. 아, 잘생겼습니다. 나가 있습니다. 아, 요것도 나가 있어요. 아, 나무가 격이 다르다는 말이 여기입니다. 아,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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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진 해드릴게요. 여기 어때요? 아, 잘생겼죠? 얘도 이거 해드릴게요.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쳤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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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해드릴 수 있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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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어디? 여기 용인, 용인, 용인이지만 오산에 가깝습니다. 경계선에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 요번에, 요번에 제 번호로, 아유, 라임라이트 잘 폈네. 그러면 어, 판매하신 물건의 사진과 금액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너무 터무니없지 않다면 가는데, 가면은 경비는 발생합니다. 자, 물품 번호 천오백이, 아, 천이백오십삼 번입니다. 아, 지금 날씨가 더워서, 더워서 때깔, 나무가 때깔이 안 나와. 아, 세계 삼 대 정원수에 하나죠. 주목입니다. 주목. 주목인데, 와, 여기 사진. 이 나무예요. <laughs> 아, 진짜 이, 이 나무야, 이 나무. 같은 나무야. 때깔이 안 나와. 그리고 또 역광도 걸렸거냐. 지금 막 그 살쪄갖고, 어? 이거 껍데기로 못 벗겨 놔갖고요. 그죠? 이게 같은 나무라니까. 아, 때깔이 안 나와. 같은 나무예요. <laughs> 다른 나무, 다른 나무 갖다가 그, 그 논색이만 하는 거 아닙니다. 같은 나무입니다. 자, <laughs> 진짜로. 자, H, H, H 얼마야? 사진. 삼 미터 오십사 점 오 나옵니다. 저 사리까지. 자, 그리고 근, 근경. 밑을 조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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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다람쥐 꼬리요? 다람쥐 꼬리 조금 걷어내고, 뭐 오색 기린초, 요, 요, 요 오색 기린초 맞죠? 오색 기린초 좀 걷어내고 좀 찾아내면 좀 더 나올 수 있겠으나, 일단 그냥 재봅니다. 삼십이 점 나옵니다. 여기 사진 보시면, 그죠? 더블유 간출해요. 아주 이게 문인스럽게 촛대스럽게 다 일 미터 이십일 점 이 나옵니다. 주목은 이런 식으로 촛대목 형식으로 많이 작수들 하시죠. 어, 왜냐면 뭐 직관으로 거의 크기 때문에 고기 먹는다는 거는 제주나 한라 그, 그쪽, 어, 위쪽에 있는 강한 바람을 맞고 그 암반에서 자라지 않은 이상은 고기를 먹는 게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직관목에서 촛, 촛대목으로 많이 연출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스탠다드한. 그래서 근데 이 삼십삼 점 이 사진 봐봐, 같은 나무라니까. 같은, 같은 나무야 진짜. 삼십삼, 아, 삼십이 점의 나무에서 요 정도 완성목은 아닙니다. 아, 완성목은 아니고 여러 데 보면 이제 그 기본 틀은 다 잡혀 있는 상태인데 잔밥을 좀 채워야겠죠. 어, 잔밥을 좀 채운다면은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완성목 가갖고 이제 몸값이 제대로 이제 형성이 되겠으나, 여기 사장님은 이제 그래도 일단은 어, 한번 싸게 한번, 어, 영, 내, 내어 드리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적토마가 여기 용인까지 왔는데 뭐 경비를, 경비를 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어, 요거를 싸게, 어, 내드릴 때 여기 언제든지 오셔갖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박스에 어, 전문용어로 괴짝 괴짝 괴짝에 심어 있기 때문에 딸랑 들어서 그대로 가면 됩니다. 잠깐만, 사 미터 오십이만. 어, 이거 어떻게 돼? 아, 눕혀야 되는구나. 사 미터 오십이잖아. 분 높이가 있으니까 오 미터 오십인데 못 가는데? <laughs> 우회정도, 우회정도 작업 상차에 드립니다. <laughs> 자, 끼우등 하면 돼요. 그, 저, 저, 작업해갖고, 어, 하면 돼요. 어, 그래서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거는 뭐 나는 괴짝 필요 없어. 그러면 난 네 와봤자 쓰레기 하려면 이거 분 빼갖고 보내줘야만. 아니 들어가 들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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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어가. 아, 분 빼, 분이 분이 있을 거예요. 뭐, 뭐 사장님 뭐 분 있을 거예요? 어, 분 있습니다. 어, 근데 순, 순, 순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아이고, 그죠? 어, 생육 상태는 건실하고, 어, 삼십이 점이, 어, 보면 요 껍질만 싹 벗겨갖고, 그죠? 이 시뻘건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다 이제 비대성장하는 시기여갖고, 이제 막, 어, 너덜너덜해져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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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사진 또 해드릴게요. 이거라니까. <laughs> 이거라니까. 여름은 어쩔 수 없어요. 요거, 요거 시기를 지나갖고 한 구월, 시월 정도 그때부터 살살 벗겨내면 또 시뻘개집니다. 그러면 또 뭐 겨울에 또 한참 보는 거지. 예? 그러면서 요런 부분들. 요 밥이, 어, 밥에 잔밥이 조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성목은 아니고 배양목이라는 거. 배양목인데 어느 정도 다 철사를 감고 유인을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거는 인정해야 된다는 거. 하지만 여기 사장님은, 어, 적토마 경비하라고 싸게 양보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영상을 빌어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역광 이빨 걸렸는데 어때요? 실루엣으로 봐보세요. 어, 자, 이 나무가 이 나무라니까? <laughs> 이 나무가 이 나무라니까? <laughs> 아, 아유, 여기 사장님이 이거 원래 사진 안 찍어서 어떻게 갖고 보냈어 이거. <laughs> 같은 나무입니다. 자, 이 영상은 진짜 여기까지였습니다. 더보기란에 가격 명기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이 어딨니? 제목 밑에, 제목 밑에 뭐, 뭐 물품 번호 있고 판매중 있고 뭐, 뭐 제가 막 설명해 놓고 보시면 조회수 있고 고매 더보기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요. 그럼 열려요. 그 옛날에 그 설명이 이거. 그럼 거기서 제가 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하고 맴버십 가입하게 하고, 근데 거기 가격이 있어요. 안 보여. 그럼 왼쪽에도 오른쪽에 또 더보기 또 있어요. 또 눌러. 그러면 이제 보여요. 어, 물론 티비나 태블릿 피씨 그런 거 하시는 분은 모르겠는데 티비는 안, 안 눌리겠지만은 핸드폰은 열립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핸드폰 다 있으니까, 어, 유튜브 들어가셔서 정원스케치 찾아갖고 어, 물품 번호 찾아갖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은 진짜 진짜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가기 전에 요, 요거, 요게 요거라니까. <laughs> 안녕. 너무 잘생겼죠? 안 믿어지죠? <laughs> 자, 진짜 안녕.